네, 네 시가 되어서 바로 어, 세 번째 세션을 진행하겠습니다. 어, 이번 세 번째 세션은 첨단 재생의료산업의 적용에 대해 다루고자 합니다. 첫 번째 연사분은 아, 목소리가 하울링돼서 조금 줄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연사분은 범부처 재생의료기술개발사업단의 조인호 단장님이십니다. 조인호 단장님은 서울대학교 약학대학에서 학사, 석사를 마치시고 미국 뉴욕 주립대학교 의과대학 생물물리학과에서 박사를 받으셨습니다. 이후 하버드의대 보스턴 칠드런스 하스피털 등에서 박사후 연구원을 거치셨고요. 한국질병관리본부 심혈관 질환과 및 생명의학부, 생명의과학센터 센터장 등의 공무를 수행하셨습니다. 이후 이천칠 년부터 현재까지 이화여자대학교 의학전문대학원에 재직 중이십니다. 어, 다양한 경험과 인사이트를 겸비하시고 현재는 대한민국의 재생의료 실현을 위해 출범한 범부처 재생의료기술개발사업단의 단장 및 국가신약개발사업단 이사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오늘 심포지엄에서는 범부처 재생의료기술사업단의 개요와 추진 전략을 소개하시고 재생의료 기초 원천기술, 임상 및 상용화 기술의 연계 중요성에 대해 말씀을 나눌 예정입니다. 어, 단장님 준비되시면 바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진아 교수님, 또 이천이십일 년 포스텍 재생의학 심포지엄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한 반나절 정도는 들었는데 또 워낙에 제, 잘 아시는 뭐 친구분들도 강의해서 너무, 너무 또, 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가 오늘 우리 범부처 재생의료 기술개발 사업단의 사업 개요와 내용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에 발표하셨던 내용하고는 조금 달리 좀 편하게 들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발표 순서는 이렇습니다. 어, 먼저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기존의 그 많은 알앤디 사업이 어, 전주기, 전주기적 지원보다는 각 그 부처별로 과기부나 산자부나 보건복지부나 해서 그 분산 투자를 해서 연구의 중복과 성과 연계가 부족하다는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 실제 이제 저희들이 조사를 해보니까 지금까지 수행 사업의 연계가 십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재생의료에 특별하게, 어, 관해서는, 어, 최근에 첨단 재생바이오법이, 어, 제정이 되고 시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법과 관련돼서 여러 가지 제도, 윤리적 측면에서, 어, 상당히 빠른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알앤디 사업도, 어, 이런 변화에 대해서 신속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재생의료의 가장 중요한 원료가 세포인데요. 이 세포가 각 나라별로, 어, 뭐 생산하는 거나 또 규격이나 성능이 달라서 global harmonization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환경 변화와 또 기존의 어떤 문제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 저희, 어, 어, 사업은 핵심 원천 기술로부터 임상 적용 단계까지의 전주기 어, 재생의료 분야 연구개발 지원이 필요로 해서 정부로부터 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어, 사업단 설립 추진 배경은 어, 이천이십 년 팔월에 어, 첨단 어, 재생바이오법이 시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원래 일월에 어, 기본계획이 수립되고 기본계획의 수립에 따라서 저희 사업단이 이제 만들어져서 첨단 어, 재생바이오와 관련된 그런 연구 알앤디를 하라는 것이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원래 삼월 삼십일일 창립이 되고 어, 출범식을 칠월 일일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어, 아시다시피 팔월에 과제가, 원래 과제가 협약이 됐고요. 그 연구 개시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십이월 달에 어, 아마 이번 내일이나 아니면 그 다음 주 월화수 중에 이십이 년도 과제가 공고될 예정입니다. 어, 우리 사업단 씨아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사업단의 영어로는 Korean Fund for Regenerative Medicine 이렇게 읽습니다. 그 간단히 줄이면 K-FROM 이렇게 읽고요. 그 왼편에 있는 이게 세포의 뭐 생, 어, 그로스나 아니면 분화나 이런 것을 뜻하는데 중간에 그린색이 재생을 뜻하고요. 그리고 아래의 블루가 그 과기정통부의 색깔인 기술 개발을 뜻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어, 주황색이 보건복지부를 뜻하면서 탐색 연구를 뜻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재생에 관련된 기술 개발과 탐색 연구를 통해서 한국어로부터 K가 한국인데요. 노란 희망을 쏘겠다. 뭐 이게 아마 전 세계 희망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포스텍의 재생 어, 심포지엄에 우리 발표하셨던 여러 교수님들 또 박사님들이 아마 저희들과 같이 일을 해서 어, 희망이 되는 그런 일들을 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사업단의 추진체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어, 주무부처인 과기정통부와 보건복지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그 사업단의 가장 어, 최고 의사결정권 이사입니다. 어, 가장 중요한 그, 어, 위원회가 하나 있습니다. 운영위원회가 어, 양부처 그리고 산학연 어, 이런 여러 가지 어, 내용들을 조율하고 어, 뭐 그렇게 해서 우리 사업단에 어, 상당히 많은 조언을 하는 그런 운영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실제 그 과기정통부에 있는 엔알에프와 어, 보건복지부 산하에 있는 케이에이치아이디아이가 저희 과제를 선정하고 저희 사업단을 평가하는 그런 어, 내용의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저희 이제 사업단의 가장 큰 일들은 과제를 기획하고 그 선정된 과제를 관리하고 이 선정된 과제가 어떻게 잘 성과를 낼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도울, 도울지 이런 내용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과제로부터 나오는 그 아웃컴들을 기술 이전하고 사업화를 하고 뭐 이런 일들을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그 사업단의 조직은 예타로서는 삼십 명 정원인데, 어, 우리가 십일월, 십이월 현재에 열여덟 명에 있습니다. 아마 내년에도 조금 더 확충을 하려고 그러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사업단 밑에는 알앤디 운영본부가 있고요. 그리고 기획을 하는 우리 기획관리본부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업화 지원, 우리 선정된 과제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은 이게 사업화가 가능할지, 뭐 아이엔디 파일링을 어떻게 할지, 뭐 하여튼 그런 내용들을 지원하는 우리 사업화 본부가 있겠습니다. 그 사, 우리 사업단의 비전은 혁신적 과학을 통해 재생의료 기술의 가치 증대입니다. 어, 우리 전략은 그 각 세부 내역 사업의 어떤 전략이 있습니다. 도전 연구 강화는 기초 연구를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보건복지부가 있는 임상 실용화 연구 사이에 이제 기초 연구로부터 임상 실용화까지 연계하는 그런 연구들을 많이 합니다. 보통 이 사업단이 가장 중요한 아마 사업 파트는 이런 연계를 강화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핵심 가치가 있는데 이 핵심 가치가 그 오픈입니다. 오픈. 어, 소통하고, 어, 그리고 사, 사람 중심, 그 excellent, 그리고 네트워크, 그 이렇게 되는 그 핵심 가치를 가지고 본 사업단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업단의 소통에 가장 중요한 것을 제가 이 슬라이드를 좀 자랑스럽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립니다. 그 우리 사업단의 소재지가 서울역에 내리시면은 십 분 출구, 걸어서 한 칠, 팔 분 정도 걸립니다. 십 분 출구로 나오면은 서울 시티타워에 있는데 여기 십칠 층에서 이 사업단이 있습니다. 이 사업단의 그 회의실이 현재 두 개가 있고요. 뭐 내년쯤 되면 조금 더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회의실을 우리 연구자들한테 예, 무료로 개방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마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와서 이 사-, 서울역 근처에서 회의를 하, 하려면은 또 아마 뭐 식당을 구하든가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희 사업단에 오셔서 이 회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들하고 좀 예, 교통을 할 수도 있고 또 개인적으로 우리 연구자들이 찾아오시면은 언제라도 저희들하고, 어, 말씀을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그 재생의료나, 어, 재생바이오에 관련된 여러 가지 기획이나 혹은 궁금증, 뭐 씨엠씨라든가 아니면은 그 식약처의 어떤 허가를 어떻게 받는지 이런 것도 아마 저희들이 좀 도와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사업단의 성과 목표는 예타에 보면은 뭐 상당히, 어, 그 정량적으로 이런 성과 목표가 있고요. 어, 사실 이제 원래 뭐 혁신법에 의해서 보면은 국가가 이런 정량적인 분석보다는 조금 그 질적인 분석이 있어서 그 논문이나, 어, 아니면 특허 같은 경우도 어떻게 하면 우수한 논문과 우수한 특허를 만들어낼 수 있는가가 저희들의, 어, 목표가 되겠습니다. 어, 사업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사업 규모는 십 년 동안 과기정통과 보건복지부가 각각 일 대 일로 예산을 투자해서 총 사업비가 육천억입니다. 일 년에 한 육백억 정도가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중간 뭐 이천이십사 년도부터는 거의 한 칠백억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작년과 어, 원래 이천이십일 년도는 예타에 있는 돈을 거의 받았습니다. 우리가 팔월, 팔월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이 돈의 한 반 정도를 받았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지금 예산 확보를 했는데 그것도 지금 예타에 있는 돈을 거의 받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작년에 어, 원래죠, 원래. 어, 지난해 이십, 한, 오십일 개 과제 신규를 했고요. 그 다음에 내년에 어, 저희들이 이제 신규 어, 오십육 개를 포함해서 어, 백일곱 개 과제를 수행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 내년에 어떤 과제가 나오는지 아마 이런 부분에 상당히 교수님들 또 연구자들이 관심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좀 이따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십일 년도 사업 내용은 아마 이미 이거는 뭐, 어, 지난 팔월부터 과제가 개시가 되었고요. 우리가 유월부터 과제 공고를 했고, 어, 팔월부터 과제가 개시가 되었는데, 어, 내역 사업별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 내역 사업은 티알엘이라고 그 기술 성숙도에 의해서 티알엘 뭐 일에서 삼까지는 원천 기술이고, 어, 사에서 한 오, 육 정도까지가 연계 기술이 되고요. 보통 육, 칠이 이제 치료 기술이 되는데 이렇게 티알엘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그 티알엘별로 각각의 이제 알에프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 원천 기술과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임상 등을 연구하는 치료, 치료제 만드는 것과 또 중간 연계 기술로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과제는 오십일 개였고요. 내년에는 오십육 개입니다. 오십육 개의 배열은 어, 아마, 음, 원천 기술은 거의 열여섯 개로 유사하고요. 재생의료 연구 기술 좀 많습니다. 일곱 개가 많아졌고요. 중간에 신규 과제들도 몇 개가 있습니다. 신규 알에프피들이. 어, 좀 약간 좀 슬프게도, 어, 치료제 치료 기술은 원래 네 개였는데 예산이 확보가 한 개밖에 되지 않아서 지금 한 개만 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작년도 선정 과제는 약 오 점 일 대 일입니다. 이십, 육십이 개가 지원해서 그 오십일 개를 선정했고요. 뭐 이 과제를 보면은 뭐 상당히, 어, 좀 그 경쟁률이 다릅니다. 어떤 경우는 뭐 한 삼 대 일 정도부터 시작해서 한 십 대 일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제가 그 일, 이, 삼, 사, 오에 있는 원천 기술을 다 합치려고 이런 생각도 했고요. 그게 우리 기획위원회들이 제안도 했는데 그렇게는 하지 않고 일, 이, 삼을 합치고 사, 오를 합치는 그런 큰, 큰 분류로 두 개를 합쳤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제가, 어, 좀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학이 백사십육 개를 신청해서 이십다섯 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학이 제일 많이 된 건데요. 그리고 기업, 병원, 연구소 이렇게 해서 전체 선정과제 구성률은, 어, 대학이 한 반 정도가 선정이 됐고요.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어, 기업이 됐습니다. 아마 뒤에 알에프피 세븐과 에잇이 주로 제품 하나, 임상연구 이런 쪽이라서 아마 그, 그쪽 부분에 아마 기업들이 많이, 어, 지원을 했고 선정이 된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희들이 그 예타를 처음 받았을 때는 그 우리나라에서 그 기업들이 이런 재생의료 하는 데가 별로 없을 것이다.
어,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낼 때도 조금 미달이 되면 어떻게 하겠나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근데 그 예타를 한 당시 한 삼 년 전하고 지금 이 주의가 너무 많이 달라져서 뭐 계속 많은 기업들이 이런 일을 한다고 신문도 나고 이렇게 해서 아마 이 부분을 조금 더 우리들이 확장하고 또 기업이나 이런 데 좀 더 많은 연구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알에프피 세븐 올해 과제인데요. 알에프피 세븐의 그 저희들이 그 outcome을 어떻게 결과를 어떻게 원했냐면은 어, 임상 시험으로 가는 어, 임상 시험으로 가든가, 임상 시험이 이제 저희들 알에프피 팔인데요. 그 에스아이티라는 거죠. Sponsored Initiated Trial이라는 임상 시험으로 가든가 혹은 그 지금 심의라고 그 연구 임상 연구 사업단에서 하는 심의를 거쳐서 임상 연구로 가는 그런 두 트랙을 어, 저희들이 이제 그 결과물로 요구를 했는데 알에프피 세븐에 그 되었던 과제가 이십일곱 개 중에서 한 삼분의 이는 어, 임상 시험으로 가겠다, 에스아이티로 가겠다 했고요. 그 임상 연구로 가겠다는 게 한 삼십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그 사실 이거를 저희들 디자인할 때는 임상 연구 트랙이 되게 쉬울 줄 알았어요. 예? 근데 지금 사실 조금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 되게 임상 연구가 상당히 까다롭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은 아마 우리 임상 연구 사업단하고 좀 이야기를 해서 어, 사실 임상 시험보다는 쉬-, 쉬운 트랙이고 또 이건 연구니까 좀 그런 방향으로 가도록 저희들이 조금 노력도 하고 어, 중재를 좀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에프피 팔은 어, 기업이 주관 어, 연구기관으로 해서 하는 과제입니다. 그래서 주로 치료제 치료기술인데 대부분 어, 일, 투에이 상에 들어와서 과제 종료 시점에는 그 결과가 이제 우리 티알엘 한 단계 오른쪽으로 옮기는 게 저희들의 그 목표였으니까 어, 뭐 일, 이에이에서 진행돼서 투비로 되는 그런 어, 과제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안트로젠 같은 경우는 그 글로벌 임상을 하겠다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내 팀들이 아마 잘 좋은 결과를 얻도록 저희들도 노력을 하고 또 잘 되면은 또 우리들이 예산을 좀 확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선정 과제는 원래 저희들이 원하, 원했는데 이거는 기획에서요. 그 처음에 착수 시에는 티알엘, 앞선 티알엘이지만 결국 한 삼 년이나 오 년이 지나서는 대부분 티알엘이 뒤로 가는, 예? 이게 삼, 삼, 사가 많았는데요. 어, 오, 육이나 칠이 좀 많은 이런 상태로 저희들이 원을, 원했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 과제가 그렇게, 어, 계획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질병, 질병이 타겟되는, 어, 그런 그, 아이, 그 전임상 연구가 지금 알에프피 세븐인데요. 어, 세븐에 보면은 질병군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근골격계가 제일 많고요. 그리고 신경계, 그리고 순환호흡기계가 많고, 그 다음에 내분비계하고 소화기 이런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기타 난치에도 좀 상당히 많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아마 과제가 근골격계로 많이 들어오면 조금 더 선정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이게 타당한지 이거에 대해서는 저희들 조금 연구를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까지는 주로 그 질환에 많이 제출했는 과제가 아마 좀 더 많이 선정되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알이 팔은 뭐 아까 앞서 보여준 네 개 회사가 근골격 질환하고 순환호흡기 질환 그리고 기타 난치 질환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들 이십이 년 그 과제를 위해서 알이를 짜기 위해서 기술 수요 조사를 했습니다. 팔십팔 개 그 과제가 접수가 되었고요. 그 뭐 이 과제도 역시나 티알엘 앞 단계에서 착수를 하면은 어, 결과 삼 년, 오 년이 지나서는 티알엘 뒷단계가 된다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여기 질병도 거의 앞에 뭐 과제를 지원했던 거나 어, 선정된 이십일 년 선정된 거와 거의 유사, 유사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희들은 암은 안 합니다. 혹시 이제 기술수요조사에 암을 하겠다고 두 분이 냈는데 저희들은 암은 안 하고요. 이 세포 치료를 해도 암은 안 합니다. 그 암은 신약 개발 사업단에서 하고요. 어, 질환 불명도 있고요. 우리 치매도 안 합니다. 치매도. 치매는 치매 사업단에서 합니다. 그 어떤 수단을 동원해서 치매를 한다. 이런 거는 치매 사업단에서 합니다. 이 부분은 어, 뭐 저희들한테 전화를 하고 뭐 이렇게 질의를 하면 컴퓨터 온라인으로 질의를 하면 저희들이 친절하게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 신규 사업 내용입니다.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원래 이십이 년도로 오십육 개 과제를 신규 사업을 하고요. 그리고 공고는 아마 음, 시, 다음 주 초쯤에 나올 것 같습니다. 나, 나오고요. 그리고 어, 과제 접수를 동시에 하고 그 다음에 선정평가는 어, 한 달 동안 어, 있다가 그 다음에 그 과제가 마감되면요. 접수가 십이월 이제 한 십육 일이나 십칠 일쯤에 시작이 되면은 마감이 한 십이월, 아, 내년 일월 한 십육 일쯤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선정평가는 한 두 달을 거쳐서 과제 지원은 사월 일일부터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자세한 내용은 우리 홈페이지인 케이에프알엠 점 오알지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그 알에프비 일, 이, 삼을 합쳐서 하나로 만들었고, 그리고 사, 오를 합쳐서 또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혁신적 재생의료 질환 모델 구축, 이 신규인데요. 이거는 기존에 어떤 질환을 연구하는데 모델이 없거나 아니면 기존의 질환 모델이 굉장히 어려워서 돈도 많이 들고 시간이 많이 드는데 그것을 아주 단축할 수 있는 그런 모델 구축의 그 새로운 신규 과제를 네 개를 했고요. 어, 차세대 재생의료 응용 기술은 이거는 어, 플랫폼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만들어진 그 기술들이 어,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 다른 사업단에 가도 되고 다른 부처에 가도 되고 하는 그런 응용 기술 하는 쪽에도 저희들이 두 개의 가, 새로운 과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알에프피 세븐의 어, 치료제 확보 기술은 기존에 있는 알에프피 칠과 유사합니다. 타, 어, 질환 타겟에. 그런데 어, 요 과제는 올해와 달리 우리들이 특허, 특허 컨설팅 할 수 있는, 이 특허를 어떻게 하면은 그 기존에 있는 특허 침해를 피할 수 있을까, 뭐 아니면 특허에 좀 심층적인 분석을 할 수 있는 돈을 어, 드리도록 그렇게 어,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하여튼 뭐 자세한 부분은 아마도 다음 주에 아마 공고가 나면은 우리 교수님이나 우리 연구자들이 뭐 저희들 전화해도 되고 아니면 인터넷에 그 질문지를 올리면은 우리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아마 십이월 말에 저희들이 원래는 그 오프라인으로 해서 그 과제 설명, 설명을 하기로 했는데 지금 어제 갑자기 또 이렇게 그 코로나가 확 번져가지고 아마 그 하기가 쉽진 않을 것 같아서 저희들이 아마 영상을 제작해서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자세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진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저희 사업단의 그 사 대 중심 그 있습니다. 그 연구자와 환자와 시장과 글로벌 중심이라는 이런 크게 어, 전략이 있고요. 이 연구자 중심은 그 연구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어떤 가설을 내고 그 가설이 어, 실패를 하더라도 그 실패했는 가설을 그대로 받겠다는 거였고요. 환자 중심은 아무래도 이게 이제 환자가 가장 중요하니까 그, 그 환자들이 어, 이 과학적인 지식의 과학적인 근거들을 이해할 수 있도록 처음부터 어, 다방향의 소통 시설을 운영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초기 단계부터 우리가 사업화 가능성에 대해서 어, 그 연구자들한테 많은 조언을 드리겠고요. 또한 그 세계 그 제품 자체가 글로벌 중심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전주기 어, 부처 간 연계 강화들은 이 전체 주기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저희들은 관리입니다. 이 관리를 위해서 어, 케이디디에프나 케이엠, 이게 아마 그 신약개발 사업단 이런 건데요. 그런 사업단이나 산자부나 아니면 질병관리청 이런 사람들하고 같이 연계해서 이걸 잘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초기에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내역 사건 연계가 어, 연구자들이 티알엘 앞에 부분에 기술 도청을 하면 그 다음에는 기술 융합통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오른쪽으로 shift 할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저희들이 짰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건데요. 좀 복잡한데 과제, 어, 원천 기술의 과제 A를 했으면은 삼 플러스 이가 된다면 그 다음 과제는 아마 자연스럽게 연계 사업이 되고 그 다음에 다시 그 임상으로 빠져나가는 이런 그, 그 플랫폼들이 저희들이 들고 있습니다. 아마 앞으로 연구자들이 저희 과제를 하시면은 자연스럽게 자기 과제들이 오른쪽으로 가서 결국에 그 가치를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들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은 그 저희 과제의 끝은 주로 그 임상 연구로 끝이 나는데요. 그 실제로 이 제품의 상용화, 이, 이 첨단 재생의료의 상용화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Korean 알앤디 paradox가 있는데 실제 우리나라의 어, 정부의 알앤디 급이 삼십 조고 전체는 백 조 정도 된다 합니다. 그 지디피 대비의 세계 일 위고 특허 출원이 세계 일 위인데도 불구하고 기술에 사용한 특허는 삼분의 일밖에 안 되고요. 그중 그 특허 자체도 C등급으로 실제로 아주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는 게 별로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술 총액 자체도 세계 삼십 위고요. 이렇게 돼서 저희 그 이런 첨단 재생의료의 상용화를 위해서 지금 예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산자부와 식약처 예타를 추진하고 있고요. 전체 돈은 한 오천오백억 정도로 되어 있고요. 팔 년간 추진하는데 어, 기존에 저희들이 했던 그 결과들을 이 제조나 시, 어, 씨엠오 이런 거를 위해서 옮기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어, 예타의 그 총괄 위원으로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을 되게 많이 강조해서 우리들이 들고 있는 그 사업들, 혹은 신약에서 나오는 결과물들을 그 시, 사, 산자부나 식약처로 옮겨나가는 그런 일들을 저희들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시간이 많이 지나서 좀 어, 시간 다 돼서 제가 좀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이피 확보를 위해서 저희들이 전체 과제에 대해서 어, 그냥 제너럴한 아이피가 어떤, 그 아이피가 어떤지 그걸 분석을 하고 특별하게 어, 아이피에 대한 그 과제 내역 사업 중에 알에프피 육에 대해서는 어, 전문 특허 법인 연계해서 그 좀 심도 있게 아이피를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전체 과제가 들고 있는 지금 오십일 개 플러스 오십육 개 되는 것 중에 한 다섯 개에서 열 개를 뽑아서 키스타라고 지금 그 특허청 산하에 있는 기관과 이야기해서 그 아이피 알앤디 전략을 짜서 더 심도 있게 우리들이 아이피 분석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아이피를 저희들이 확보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저희들이 가장 또 중요한 게 아마 여러 연구자들이 필요하는 게 어, 아이피 확보나 인허가나 씨엠씨나 뭐 이런 내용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분야별로 이런 ambassador pool을 만들었어요. 실제 그 일정을 협의하고 실제 찾아갑니다. 지금 현재 한 네 군데 찾아갔는데 굉장히 그 연구자들이 만족했습니다. 그래서 그 규제를 어떻게 대응하고 하는 그런 지식들을 저희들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씨엠씨에 관련된 거는 저희들이 이제 이 씨엠씨가 어떤 것이다, 어떤, 어떤 내용을 가지고 씨엠씨를 해야 되겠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그 연구자들에게 어, 전달해서 조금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아마 이게 제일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 규제기관이 식약처와 소통이 안 된다. 어? 그래서 저희들 생각에는 이제 이 규제에 대한 관련된 거를 연구자들한테 정보를 제공하고요. 교육이라든가 아니면 홈페이지를 통해서 제공하고 또한 어, 가능하면은 전 현직 그 식약처 담당자를 우리 그 우리한테 자문을 어, 자문관으로 불러서 연구자들과 직접 접촉을 시키겠습니다. 하고 어, 파이널 골은 연구자와 규제기관이 face face to로 소통하는 그런 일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저희 사업단의 지원 플랫폼은 이렇게 아주 어, 전주기로 잘 되어 있습니다. 이런 네트워크를 통해서 자문위원들도 있고, 그리고 이런 지원 업무를 통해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저희들이 그 이제 연구자들이 들고 있는 그 연구 결과들의 가치들을 올리는 그런 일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나오는 그 결과들의 성과들은 뭐 보고서를 만든다든가 학회에 어떤 지원을 한다든가 아니면 재생의료 사업단의 전문가가 굉장히 많은데 이 사실 전문가끼리의 벽이 많아서 이런 전문가들의 소통들을 이렇게 연결하는 그런 일들을 저희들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사업이 끝나고 나면은 기대 효과는 어, 국가 사업이 지금 뭐 효율성이 굉장히 없다고 합니다. 그 인풋 대비 outcome이. 근데 우리들은 한 십 년이 끝나서 국가 알앤디 사업 중에서 가장 최고의 효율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노력하겠습니다. 어, 이 부분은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런 각각의 내역 사업들의 기획 평가를 잘 연계해서 어, 바깥에 있는 질병관리청이나 식, 식품의약안전처, 산자부 뭐 이런 걸 통해서 서로가 도움, 도움을 줘서 어, 우리가 원하는 그 regenerative medicine research의 value up을 하겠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어, 식구들입니다. 아마 이 식구들이 없었으면 이렇게 빨리 아마 setup이 안 됐을 것 같고 또 기획도 이렇게 잘 안 됐을 것 같은데 어, 저한테 굉장히 자부심이 많습니다. 제가 뭐 여러 분야에서 좀 일을 했지만 어, 우리 이, 뭐, 이 식구들을 통해서 어, 아마 우리 재생의료 기술개발들이 아마 크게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우리 연구자들도 많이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단장님, 어, 좋은 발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제 계속 발표해 주셨던 연구자분들과 임상가분들께서 이제 이런, 어, 연구 사업단의 이런 전주기적인 지원과 그런 연구개발 그 프로세스들을 통해 가지고 실제로 저희가 사업단 종료하는 시점에는 아주 많은 재생의료 제품들이 좀 적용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상세한 정보 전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질문을 간단하게 한 개만 드리고 싶습니다. 그 생산기술 쪽과 연계해가지고, 어, 이 범부처 의료, 어, 재생의료 사업단과 확장해서 조금 더 이제 티알엘 칠 단계 이상의 이런, 어, 연구 과제들도 도출을 하고 계신데요. 여기에서의 생산 기술은 세포를 생산하는 기술인지 아니면 조직 치료제, 뭐 셀, 셀 시트나 혹은 세포와 무언가의 다른 재료가 함께 혼합되어 있는 치료제의 개념인지가 조금 궁금했습니다.
그 아마 그 산자부에서 지금 예타라는 게 재생의료 사업의 그 씨엠오나 뭐 씨디엠오 이런 예타를 하니까 세포 치료제뿐만 아니라 그 조직공학 제품, 폴리머 이런 것도 다 아마 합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저희들은 사실은 과제가 그 임상 임상 시험의 이상까지만 할 수 있는데 실제로 그 제제, 제품화를 만들고 하는 그 산자부나 식약처 일들을 우리 과제가 끝나는 거하고 연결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어서 어 아마 이제 심사들도 그 팀들이 와서 심사를 해서 들고 가라고 어, 그리, 그렇게 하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아마 복합적인 거 다, 다 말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다시 한번 오늘 좋은 발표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연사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